자,
아, 영상이야? 아,
괜찮아 언니, 말해도 돼.
들어가네? 브이로그 들어갈 거 아니야?
어, 브이로그에 들어가. 안녕하세요. 저 하우반호프 도착했어요.
안녕하세요.
아, 너무 예뻐요. 친구 만났어요.
안녕하십니까. 친구입니다.
<laughs> 자, Prost.
보! 보!
Prost.
아, 맛있어.
도시야, 도시. 프랑크푸르트는 도시야. 여러분, 여기 도시예요.
너는 생활 브이로거구나?
어, 맞아.
아, 매 순간순간을.
나는 일상, 일상. 나는 일상이다, 진짜.
아, 부지런해. 아, 건배 다시. 건배 다시.
자, 우리 건배 다시. 야, 완전 재밌지?
아, 재밌다, 이거. 아, 재밌는데, 이거? 아, 예능 찍는 것 같아, 예능. 어.
예능 찍는 것 같아.
아, 나 너무 주책인가?
아니야, 아니야. 내가, 일- 아, 웃겨, 진짜.
갤럭시 식사 아직도 잘 유명하게 쓰고 다녀.
나는 항상 고수 빼달라고 해. 음. 베트남 식당 그런데 쌀국수 먹으러 가도 항상 빼달라고 말해. 못 먹겠어.
고수. 고수, 나는 일단 고수는 잘생겼고. 고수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그냥 그런가?
음,
아니, 잘해. 난 진짜 입맛이 정말 막상 입맛이라서.
음,
남, 그러니까 진짜 내가 맛없다고 하는 건 정말 맛없는 거야.
음.
정말. 남들, 내가 맛없다고 하면은 남들은
아까 장 보고 집에 오는데 <laughs> 케이크를 사왔어요.
나 신경 쓰지 마.
<laughs> 오늘 지금 네 시 한 반 지나가지고 이제 차 이제 티타임 즐기고 좀 이따가 한국 음식 먹으러 가려고요. 감사합니다.
되게 한국 찍었어. 오, 오, 좋다. 오, 구도 좋아.
서울포차 왔어요.
아, 신비주의야? 신비주의야?
나 너무 기쁘다, 언니.
나 저기 경극, 경극 가면 보는 거 아니지?
아니, 언니, 이런 독일살이에 이런 빡빡함이 없고.
또 여름에 그때 그때 거기서 반이 어 그때 한번 갔었어. 언니 말고 이제 다른 만났던 그 친구.